안녕하십니까. 공병호TV의 공병호입니다. 후원과 구독이 공병호TV 활동에 힘을 대줄 것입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1960년 3.15 부정선거 때도 아닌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 같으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21대 총선 분석 결과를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훨씬 거친 방법으로 21대 총선에서 조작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동균 님이 분석한 자료를 재정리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지역은 영등포구을 지역구입니다. 여러분들은 4개의 막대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 2개는 지역구입니다. 첫 번째는 지역구 사전투표, 다음은 지역구 당일투표입니다. 세 번째는 비례대표, 정당대표 사전투표고 정당투표 당일투표입니다. 노란색 색칠이 되어 있는 두 번째와 네 번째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상호 비교하면서 영등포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역구 후보의 선택과 관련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비교입니다. 왼쪽에 두 개 막대 그래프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막대 그래프가 지역구 후보를 뽑기 위한 당일투표 득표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래프인 당일투표에서 수만 명의 영등포구을 유권자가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통합당 박용찬 후보 붉은색입니다. 민주당의 김민석 후보 푸른색을 6.38%포인트로 앞섰습니다. 따라서 민주당에서 푸른색에서 통합당 붉은색으로 향하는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상승하는 모양입니다. 한마디로 영등포구을의 유권자들은 당일 지역구 후보에서 통합당의 박용찬 후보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1번 그래프 사전투표에서는 반대로 꼭 같은 유권자들이 통합당 박용찬 후보를 크게 패배시키게 됩니다. 박용찬 후보는 민주당의 김민석 후보에 비해서 무려 23.4%포인트를 사전투표에서 뒤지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4월 15일 당일 투표에는 수만 명의 영등포 각 유권자들이 통합당 박용찬 후보를 밀었다가 6.38%포인트입니다. 그러다 3, 4일 전에 사전투표장에서는 민주당 김민석 후보를 23.4%포인트 더 밀었다. 특정 후보에 대한 선호도가 3, 4일 만에 이렇게 크게 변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것을 두고 지나가는 개도 웃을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나가는 개도 웃을 일이 영등포구 갑에서 당일과 사전투표 현장에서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사전투표의 조작 가능성이 강하다는 이야기를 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영등포 갑의 수만 명의 유권자들이 정상 상태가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저는 절대로 그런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영등포구 갑의 유권자들은 자신의 귀한 시간을 쪼개서 투표장을 사전투표장과 당일 투표장을 각각 찾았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합리적이고 지극히 현명한 유권자들이라 봅니다. 그렇다면 남은 방법은 조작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관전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그래프와 네 번째 그래프를 보시기 바랍니다. 비례 정당 투표의 사전과 당일의 비교입니다. 비슷한 일이 비례투표에서도 발생하게 됩니다. 네 번째 기준 그래프를 보시기 바랍니다. 비례대표 당일 투표의 네 번째입니다. 영등포을의 유권자들은 통합당 붉은색을 플러스 8.86%포인트 더 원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영등포을의 유권자들은 당일 투표에서 정당도 통합당을 훨씬 더 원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 번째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이상한 기이한 현상이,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비례대표의 사전투표를 나타내는 세 번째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오히려 통합당이 아니라 민주당인 푸른색이 오히려 9.81%포인트 앞서게 됩니다. 3, 4일 사이에 영등포 갑의 유권자들은 정당 선호도가 당일 투표에서는 훨씬 더 통합당을 원했지만 사전투표에서는 무려 10% 가까운 그런 포인트로 민주당을 원하게 됩니다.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3, 4일 만에 수만 명의 유권자들의 선호도가, 정당 선호도가 이렇게 바뀔 수 없는 겁니다. 중간 정리하겠습니다. 왼쪽에 두 개 지역구 후보 투표, 오른쪽에 두 개 비례 정당 투표, 왼쪽에 두 개 그래프가 정상이라면 지역구 당일 투표와 지역구 사전투표가 후보 선호도가 비슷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려면 화살표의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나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화살표 방향이 완전히 반대 방향입니다. 1번 그래프는 밑으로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완전히 반대되는 현상이 발생한 겁니다. 오른쪽에 두 개 그래프가 정상이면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3번 그래프와 4번 그래프는 반드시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된다. 그러나 완전히 반대 방향입니다. 3번은 완전히 내려갔다가 4번은 완전히 올라갑니다. 서로가 정당에 대한 선호도가 당일과 사전이 완전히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완전히 비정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지나가던 개도 웃을 일이 바로 영등포 갑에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조작 없이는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낮은 현상입니다. 관전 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그래프와 네 번째 그래프를 보시기 바랍니다. 당일 투표에서는 영등포을 유권자는 모두 통합당 후보 박용진과 통합당을 선호했습니다. 두 번째 그래프와 네 번째 그래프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그래프와 세 번째 그래프를 보시기 바랍니다. 사전투표에서는 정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영등포의 유권자는 모두 다 민주당 후보 김민석 후보와 민주당을 더 원합니다. 큰 폭으로 더 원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합니까? 당일 투표에서는 정당도 후보도 다 통합당을 밀어주고 사전후보에서는 큰 폭으로 정당도 민주당을 밀어주고 후보도 민주당을 밀어주는 정상사고를 가진 유권자가 보일 수 있는 행동이 아닙니다. 유권자가 비정상적인 인물들이거나 아니면 조작이거나 두 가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저는 영등포의 유권자들의 정신상태가 절대적으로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다들 바쁜 시간을 쪼개서 투표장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등포에서도 서울의 다른 지역구와 다른 정당 투표와 마찬가지로 조작을 의심하는 강한 그런 일종의 통계적 변칙 현상이 발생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선거 조작은 없었다. 이렇게 믿으면은 그러면 대책이 없는 일입니다. 지나가는 개도 웃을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공병호TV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